아, 맞다. 맞다. 어, 저번 시간까지 세이브 로드를 겁나 하면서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왜? 뭐야? 왜? <laughs> 세이브 로드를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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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기까지 왔었지. 뉴베가스 근처 언저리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안녕. 슥슥슥슥. 캠프 맥카렌. 이제 이렇게 통해서 가야 되긴 하는데, 아, 나 뭐 한 거야? 이거부터 찍을까? 나 캐스랑 같이 다니고 싶은디? 캐스 짱짱거린디? 그러려면 뉴 베가스에 들어가야 돼. 아, 혈액박 그냥 하나 먹자. 힐링 파운드 두 개 빨고 체력을 좀 대충 채우면서 뉴 베가스의 아름다운 밤하늘입니다. 나는 평생 라스베가스는 못 가봤겠지만 뉴베가스는 맨날 볼 수 있다고. 너무 좋다고. 엔씨알 공동농장. 공동농장? 뭐라고 번역하지 저걸? 공동경작지?
얍. 크, 방사능 없는 물이라니. 감사합니다, 엔씨알님들. 어질을 좀 높이든지 해야겠다. 너무 느리다. 슉, 슉. 건러너. 안녕 친구들.
I don't handle buying and selling for the gunrunners. Talk to the robot in the...
넌 건러너에서 일하는 거니?
For around five years now, I handled the...
공급부서, 원재료 같은 걸 다루지.
Makers, if you ever get your hands on a piece of sweet, deadly hardware, there's a good chance that it came from one of our factories.
건러너가 뭐야?
None whatsoever. Everything in...
침입 잡는 사살이다.
A lot of our high-end weaponry.
책임자는 누구냐?
Out here, we don't have... Working for the gunrunner.
아무도 감히 이를 망칠 생각을 안 하지.
Can I help you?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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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제 깡통 테레비뇨, 세제 깡통 테레비뇨, 세제 깡통 테레비뇨, 세제 깡통 테레비뇨. 기억해. 판매 로봇.
Welcome, sir or madam. Do you wish?
파는 물건. 크. 여기서 뭐 다 팔어. Two step goodbye 는 이만 구천칠백십구 원. 이만 구천칠백십구 원을 언제 모으지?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사사사. 이십오 밀리미터 사. 대물 저격총. 전기토. 강화전투 갑옷. 다트. 쌍발 엽총. 팻맨. <laughs> 올인? 어, 어디에 올인해요? 어? 유탄에. 아, 돈이 없네? 저거 박아보고 싶은데? 사정거리 증가?
로켓, 로켓. 터보 필요한데 사실. 터보가 좀 많이 필요할 텐데 슬슬. 터보. 이게 진짜 격투 뭐야, 격투 캐릭터의 마지막 희망인데. 터보 빨고 bullet time 딱 보면서 파바바바박. 여기가 뭐 서쪽 입구인가? 동쪽 입구인가? 맞아요. 안 쓰는 걸 팔아도 돈이 안 돼. 으, 이만 원을 어떻게 벌어? 오, 프리사이드. 저기서 댕댕이를 동료로 영입할 수 있는데.
Hey, I'm glad to see.
경비. 만나서 반가워.
Hey there. Here,
사례금이야. 여기 책임자가 누구냐?
Alice Mc...
넌 어쩔 계획이지?
I'm getting ready to run a caravan up towards Utah. The Crimson Caravan does.
내가 개척 책임자가 되는 거지. 안녕. 여기도
If you're looking to buy or sell.
파는 물건. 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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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보 없네. 스팀팩? 아, 돈이 없네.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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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어? 오! 아니야.
McLafferty's been riding asses again. Better lay low.
어, 잠깐, 나 왜 이거 아홉 발이야? 플라즈마탄, 기본탄. 뭐지? 탄이야. 내가 이십오 유탄을 그렇게 많이 썼다고? 아, 나 사십 밀리미터였네? 이십오 괜히 샀네? <laughs> 멍청이였잖아.
Welcome to the Crimson Caravan.
일거리를 찾고 있다.
I'm afraid we have...
개인적인 심부름꾼.
Deliver this invoice to Doctor Hildern. You can find him.
사십 밀리미터였어.
Welcome back.
좀 더 알고 있어. 잘 차려입었구만.
Normally, I oversee company operations. Given the... Well, the gunrunners continue to dominate the weapons market.
경쟁업체가 있나?
And the more... The Crimson Caravan Company.
다른 얘기를 하지. 아, 나 캐스 왜 동료 영입이 안 뜨지? lag 걸렸나 또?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당해버렸나? 어, 어, 힐링 파우더 약발, 아니 위스키구나. 점프! 뭘 봐. 나 왜 이렇게 걷는 게 느리냐? 아닌가? 빠-, 빠른 건가? 아지매.
You come around like a bad habit. Got...
아, 아지매. 나랑 같이 놀아요.
Huh. Well...
아지매!
Jackson...
아지매! 아... <laughs> 으아. 와, 시체에 몇 발을 쏘는 거야, 이 아저씨들.
You come around like a bad habit.
저랑 같이 갑시다. 아. 야, 탄피 많이 떨어진다. 탄피 주, 줍는 사람은 고생 좀 하겠다잉. 아니, 왜 어디서 렉이 걸린 거지 도대체? 개짜증나네.
You come around like a bad habit.
아예 술이나 마셔야지. 위스키.
You come around like a bad habit. If you...
아, 뭔가 처음 만났을 때 뭐 잘못 눌렀었나, 내가? 아, 짜증나. 엘도라도 주유소. 보울더 시티. 이쪽도 더 정리해야겠다. 어디로 가야 되냐? Love and Hate. 이 위엔 뭐가 있지? 저기 뭐 움직이는데? 저건 또 뭐야? 코요텐가? 자, 너의 숨겨진 비밀을 밝혀라, 속속들이. 아이템을 내놓으란 말이다. 아이템이 없잖아. 어, 있네. 씹는 당배, Z, 깨끗한 물, trail mix, 엔씨알, 엔씨알, 엔씨알. 아, 됐어. 짐이 너무 많습니다. 아, 어, 또 왜, 왜 이렇게 많아졌냐? 식재료 때문인가? 고기를 너무 많이 모았나? 됐다. 코요테요? 개코요? 코요테지? 야, 너 코요테지? 나이트 스토커인가? 아니야, 아니야. 코요테일 거야. 니네 엄마 코요테. 아, 뭐 없네. 걔네? 코요테도 아니네? 어! 어, 물렸어. 아, 다리 절어. 개고기. 피폭의 불구야. 하하. 하나 남은 스팀팩을 써버렸네. 글러먹었구만. 오, 엔씨알 캠프인가 보다.
뭔 소리야? Hi.
This is a military outpost.
이 근처에 흥미로운 곳?
Have you ever heard the story of the For about ten years now.
레인저인가?
Did you know that the first ba-
근데 이 사람들은 왜 물어보면 다 물어, 다, 다, 답을 해줄까?
Ranger Station Alpha used to be the
빨리 꺼져 이런 사람이 왜 없는 거지? 너무 비현실적이야. 오, 사나이다, 사나이.
This post isn't someplace a civilian ought to be.
별다른 일은 없어?
Just the usual. Legion scouts try to slip. Ranger Station Alpha.
레인저에 대해 알려줘.
I'm not really much of a...
최고의 싸움꾼들이야. 연필. 젊은이의 삶. 음, 별거 없군. 어? 어? 게이득. 단약상자, 지뢰상자. 뭐요, 왜요? 어... 방사능에 오염된 음식을 먹지 마십시오. 마십시오. 엔씨알은 강, 건강한 당신이 필요합니다. 오, 우글우글하군. 터보, 잘못 눌렀다. 아이야. 세열 수류탄 갖다 버렸나? 세열, 세열, 세열 수류탄. 하나밖에 없구나. 다 썼구나, 그때. 에이. 일 퍼센트. 야, 덤벼. 빽! 하면서 그거 할 텐데. 오, 온다. 그렇지. 빽! 두 발이면 많이 써졌다. 하이. 뻑. 하하. 하하하. 어딜 가나. 이 겁쟁이야. 이 겁쟁이. 거기 서라, 이 겁쟁아. 음. 호.
멋있다. 레벨업! 개세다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발물 칠십오. 자물쇠를 찍을까? 음. 아, 맞다. 지뢰 풀려, 지뢰 풀려면 이십삼 돼야 된다. 저거 하나 해놓고. 어, 아까 수리기술 증가. 폭발범위 확대. 폭발범위 확대? 디티 포인트. 모든 폭발물에 대한 디티 상승. 아, 찍고 싶은 건 많은데 일단 범위 피해 이거 찍어야겠다. 어, 뭐야. 안녕, 레이크럽? 아, 나중에 그거 얻어야 되는데 참. 그거 얻고 와야겠다. 그 수중호흡기 얻고, 얻고 와야겠다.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나 이쪽으로 왔지 근데? 이쪽. 오케이. 사나이 눈물 약하다 욕하지마. 화염탄, 홀리, 세열, 플라즈마, 숏. 아, 진짜 너무 부족하다, 폭탄. 다이너마이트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한 명이 안 보인다? 뭐지? <laughs> 한 명 어디 갔냐? 야, 너, 너 말고 한 명 더 있지 않았니, 아까? 그 어디 갔니? 뭐지?
뭐야, 자기 갈 길 갔나? 이 자식 먹튀했네. 아, 장비 다 퍼줬는데 먹튀했네, 이 자식이. 아따. 한 번만 더 기다려보겠어. 어, 왔네?
Fine by me.
Fine by me. 수리, 수리, 수리. 기관단총. 화염방사 권총. 사냥용 소총. 아, 레이저 소총 있구나. 트레일 카빈. 띵띵띵. 기관단총. 요시. 야. 야. 음, 황량하구만. 핵전쟁이 일어났는데 이런 애들은 또 어떻게 살아남았대? 역시 생명은 위대한가? 생물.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one eighty-eight Slop and Shop.
넌 누구지?
Name's Michelle. My dad, we came here about a month ago when Primm went to hell on account of the...
그대로 일해. 프림이 지옥이 됐거든. 왜 이딴 곳에 자리를 잡았지?
There's more to the one eighty-eight than meets the eye. Troops move back and forth. No shortage of customers.
왜 여길 백팔십팔로?
You do know these old roads were numbered, right? We're standing where...
두 개 더해서.
Not much. I hear some folks got killed down by Nelson. Or was it Novak? I don't know.
이빨 썩은 것 같아. 저, 저, 이 아줌마.
If they come up this way, me and Dad...
아닌가? 얘한테 좀 팔아야겠다. 방랑상인, 방랑상인.
Back for more?
팔고, 바로 얘가 돈이 없네? 무기. 살만한 거 없고. 풍선껌. 음, 아주 구데기 같군. 아니, 파는 것도 없으면서 장사를 하려 그래. 돈도 없으면서.